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신축 매물이 1000개 이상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이 아니더라도 찾으시는 위치, 금액 문의 주시면 여러분의 눈과 발이 되어서 내 옷처럼 딱 맞는 집을 찾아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드림하우스를 현실로 만들어 드릴 마법 같은 채널 포근한 집입니다. 오늘 만나보실 신축 빌라 현장은 부천시 도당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창문을 열면 바로 보이는 장미공원뷰가 정말 환상적이고 디퓨저가 필요 없이 천연 장미향이 온 집안을 향기롭게 해주기 때문에 매일매일이 행복해지는 집입니다. 방 4개, 욕실 2개, 38평형으로 만나보시겠고 주차는 겹주차 없이 자주식 100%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저녁 6시부터는 장미공원 주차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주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우리 집 주변 간략하게 둘러보면 집 바로 앞에 장미공원이 위치해 있어서 밤낮 상관없이 가볍게 산책 즐기면서 힐링 라이프 즐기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 통학하는 학교로는 도당초등학교, 도당중학교, 도당고등학교가 도보 5분 내에 위치해 있어서 아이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고요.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여월동 홈플러스도 위치해 있어서 생활하시기에도 편리하겠습니다. 전철역은 부천 종합운동장역을 이용하시게 되는데 도보로는 조금 힘들고요. 버스로 5정거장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온 집안이 장미향으로 가득한 집, 방 4개, 대형 평수를 자랑하는 오늘의 집, 바로 현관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면 딱 한 세대밖에 없습니다. 우리 집 단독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프라이빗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옆으로 남는 공간에 뭐 자전거나 유모차 배치하시기도 좋겠습니다. 뭐라고 하는 세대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할 것 같고요. 자, 그럼 바로 우리 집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인데 한쪽으로 키 큰 장 위아래 총 6칸 잘 들어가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테라조 타일로 마무리를 했고요. 조금 더 인테리어 포인트도 신경을 쓴 것 같아요. 블랙 프레임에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면 우리 집 내부가 쫙 펼쳐져 있습니다. 먼저 탁 트인 거실이 한층 더 우리 집 사이즈를 가능케 해주는데 오늘 우리 집 방 4개, 욕실 2개, 84타입으로 정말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는데 요즘에 빌라에서는 좀 만나보기 힘든 그런 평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 층에 단독 세대 넓은 평수를 보유하고 있고 창문을 열면 보이는 장미공원 view까지 정말 완벽한 것 같은데요. 또 너무 좋은 게 있죠.
오늘 우리 집 거실, 각 방들 전부 다 주방까지 에어컨이 총 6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돈 주고 설치하려면 굉장히 비싼데 이렇게 다 준비되어 있는 집으로 들어오시는 게 가장 현명할 것 같고요. TV 공간 아트 월은 광폭 포세린 타일로 시원시원하게 시공을 했습니다. 85인치 이상 대형 TV 충분히 설치 가능하겠고요. 바닥 보시면 벽 쪽과 바닥을 일체감 주는 타일로 시공을 했기 때문에 조금 더 깔끔한 느낌까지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뒤쪽으로 환기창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저층이긴 하지만 그래도 앞에 동간거리가 있기 때문에 답답한 느낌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거실 보셨고요. 거실 맞은편에 팬트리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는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수전이 양쪽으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세탁실로 이용하라고 만든 그런 용도인데 사이즈 굉장히 여유롭죠? 이쪽에 세탁실 꾸미셔도 되고 아니면 집 많으신 분들은 창고 용도로 이용하셔도 되겠습니다. 거실과 팬트리 공간 만나보셨고 제 뒤쪽으로 첫 번째 방 위치해 있는데 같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열자가 훌쩍 넘습니다. 사이즈는 약 3300에 2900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열자가 넘기 때문에 한쪽으로 열자 붙박이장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더블 침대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니까요. 우리 성인 자녀방으로 한번 꾸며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쪽으로 책상 배치하거나 아니면 수납장 배치해도 이동 동선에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여유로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에어컨 잘 들어가 있죠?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에어컨 총 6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 한번 되어 있고 안쪽으로 간접 조명까지 잘 들어가 있어서 은은한 무드등 효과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 창을 열면 바로 장미공원이 보입니다. 직접 창을 열면 장미향이 정말 코를 찌르는데 디퓨저가 필요 없을 정도로 천연 방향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view에서 생활을 하면 하루 온종일 행복한 느낌일 것 같아요. 옆으로도 창문 잘 들어가 있죠. 양창 효과 받으셔서 채광 효과, 환기 효과 두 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방 살펴보셨고요. 바로 옆에 두 번째 방 위치해 있는데 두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은 한번 꺾인 구조여서 프라이빗하게 지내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여유로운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죠. 사이즈 약 3800, 한 4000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고 옆으로는 3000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가 있어도 굉장히 영상 속으로도 넓다는 걸 보실 수 있겠는데 우리 어린 자녀 키우시는 분들은 패밀리 침대까지도 설치 가능할 사이즈로 보입니다. 아니면 이쪽 사이즈가 거진 4000이나 되기 때문에 트윈 베드 설치하셔서 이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집 각 방들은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 공용 공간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안방 창문을 열면 뒤쪽으로 저 장미공원 view 가져가실 수 있고 가볍게 산책 즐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는 또 더 좋은 공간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는데 요즘에 붙박이장 설치하기 싫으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래서 이렇게 드레스룸으로 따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 드레스룸도 어떻게 보면 알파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떻게 보면 4.5룸이라고 보시면 될 정도의 사이즈인데 입구서부터도 이렇게 중문으로 시공을 해서 구분감까지 준 모습이고요. 지금 연출되어 있는 이 시스템장 그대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옷 많으신 분들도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드레스룸이고요. 이런 빌라에서는 정말 만나보기 힘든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또 세심한 배려가 하나 잘 들어가 있는데 위쪽으로는 공기순환기까지 들어가 있으면서 창문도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옷에 습기 찰 걱정이나 곰팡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드레스룸 공간 살펴보셨고요. 맞은편에 부부욕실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와, 볼 때마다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요. 부부욕실도 빌라에서는 보기 힘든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인테리어도 훌륭하고요. 천장까지 이어져 있는 대형 거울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이고 벽과 바닥을 전체적으로 일체감 주는 테라조 타일로 마감을 했습니다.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는데요. 환기창도 마찬가지로 장미공원 쪽으로 나와 있어서 화장실에 디퓨저 놓지 마시고 그냥 문만 열어놓으시면 장미향으로 가득한 그런 부부 욕실 될 것 같아요. 해바라기 수전 잘 들어가 있으면서 상부장, 세면대, 미끄럼 방지 타일 설치되어 있는데요. 양변기에는 비데까지 기본 옵션으로 지원받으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방 안방 같이 살펴봤고요. 다시 거실을 가로질러서 안쪽으로 더 들어가면 우리 집 주방이 펼쳐져 있습니다. 주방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고 넓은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의 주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동 동선에 유리하고 조리 동선에도 굉장히 깔끔한 그런 구조의 주방인데 앞에서부터 살펴보면 조리대 겸 식탁 공간으로 이용하셔도 되는데 저 같으면 그냥 조리대 공간으로 이용할 것 같고 앞쪽에다가 식탁을 두고 사용할 것 같아요. 요즘에 유행하는 LDK 구조라고도 하는데 오늘 우리 집 최신 인테리어를 반영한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조명 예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 하부장은 우드로 컬러 조합을 해서 조금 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까지 같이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주방 공간 벽 쪽은 모자이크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서 인테리어 효과도 준 것 같고요. 와, 주방 환기창이 조금 과장돼서 말씀드리면 방 창문만큼 크게 너무 크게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정도의 창문이 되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여유롭게 잘 들어가 있으면서 하츠 제품의 3구 하이라이트 잘 들어가 있고요. 위쪽으로는 후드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전자레인지 공간, 밥솥 공간, 상부장 잘 들어가 있고요. 옆으로 냉장고 자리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자리 비스포크 3도어 빌트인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 마련되어 있고 위쪽으로도 수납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계속 언급드리고 있지만 오늘 우리 집 에어컨이 총 6대입니다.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요. 에어컨 바람 방향이 주방 쪽을 바라보고 있어서 요리하시면서도 절대 덥지 않게 그렇게 생활하실 수 있겠습니다. 여러모로 정말 완벽한 것 같은데요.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 들어가면 이제 각 방들하고 메인 욕실 남아 있는데 이쪽 공간도 조금 활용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거실 쪽에 식탁을 놓기 싫으신 분들은 이쪽에 4인 식탁 배치하시고 이쪽에서 다이닝 공간으로 한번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 우리 4인 가족 오붓하게 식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시죠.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는데 각 방들이 옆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다음 세 번째 방 한번 같이 들어가 보시죠. 세 번째 방도 사이즈 여유로운 거 보실 수 있죠. 사이즈는 약 2800에 2800, 가구 배치에 유리하다는 정사각형 구조로 잘 나와 있습니다. 열자가 조금 모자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우리 어린 자녀방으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각 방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난방비 절약에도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 우리 어린 자녀 방이나 아니면 우리 아이들 놀이 공간, 아니면 뭐 장난감 방, 우리 아버님들 오피스 공간, 서재 공간, 입맛대로 한번 활용해 보시면 괜찮을 방인 것 같아요. 세 번째 방 보셨고요. 맞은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맞은편에도 이런 짜투리 공간이 나와 있는데 보일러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도 안쪽에 공간이 좀 남아 있기 때문에 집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 창고 용도로 이용하시면 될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공간도 그냥 뭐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훨씬 좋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바로 옆에 네 번째 방 위치해 있습니다. 네 번째 방은 세 번째 방이랑 똑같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2800에 2800 마찬가지로 정사각형 구조로 잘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에어컨 잘 들어가 있죠? 각 방마다 전부 다 시원합니다. 거실, 주방, 각 방들 정말 시원하게 잘 지내실 수 있고요. 환기창도 잘 들어가 있고, 이쪽 방은 어떻게 꾸며보면 좋을까요? 저라면 저는 옷이 많기 때문에 이쪽 공간에 드레스룸 용도로 한번 꾸며볼 것 같아요. 안방에도 드레스룸이 있어서 옷 보관하기 용이하겠지만 우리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우리 아이 옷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그냥 한쪽 공간을 드레스룸 용도로 꾸미셔서 옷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각 방들 전부 다 만나보셨고요. 다음 메인 욕실 하나 남아있는데 메인 욕실 가기 전에 이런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파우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메인 욕실과 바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이쪽에 뭐 속옷이나 이런 거 보관하시고 샤워하고 나오시고 바로 옷을 갈아입을 수 있게끔 이렇게 조금 편리하게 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쪽 공간도 한번 잘 이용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은데, 이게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전체를 탈거를 하셔서 조금 더 넓게 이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거울 잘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도 간접 조명 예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제 뒤쪽으로 보이는 메인 욕실 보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메인 욕실도 환기창 넓게 시공되어 있죠. 오늘 우리 집 화장실들은 곰팡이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샤워 파티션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 여유롭게 나오고 있고요. 예쁜 불이 들어오는 LED 거울, 상부장, 중간 선반, 세면대 양변기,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변기는 비데까지 같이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부 구조 전부 다 만나보셨는데요. 집 바로 앞에 이런 공원이 있다는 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고, 분양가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러모로 힐링라이프 즐기시기 너무 좋은 위치니까요. 한번 나오셔서 꼭 실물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